먼저 이스라엘, 그리고 구약시대 이스라엘, 그리고 신약시대의 유대인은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하는 점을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유대인을 창조한 것이 아니고 인간을 창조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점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창세기 첫 부분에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그것은 유대인을 창조한 게 아니라 사람을 창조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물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처음부터 인류에 대한 구원의 계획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의 후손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가운데 들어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구약시대에 특별히 유대인 또는 이스라엘 백성을 선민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신명기 7장에 보게 되면 수도 작고 또 능력도 없고 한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백성으로 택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민으로 삼으셨을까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복을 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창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인가 세상에서 어떤 놀라운 한 덩어리를 이루기 위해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신 까닭은 그들을 통해서 세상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보여주는 모범으로 삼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해서 그들이 세상에 있는 백성들에게 모범이 되도록 하신 것이죠. 우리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서 그 사실을 가장 먼저 배웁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12장에 보게 되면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를 말씀하시기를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그 말씀을 들어서 결국 아브라함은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 그렇게 말하게 되었죠. 출애굽 사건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냈을 때 그 애굽에서 이끌어낸 그 목적은 뭐냐면 이스라엘 자체에게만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애굽 사람들이 또 바로의 신하들이 하나님만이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함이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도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에는 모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하기 위함이다 하는 놀라운 목적이 들어있죠.
선지자들이 때때로 이 점을 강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사야서를 보게 되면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결국 만민이 성산에 몰려와서 시온에 예배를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을 약속해 주었습니다. 신약시대에 들어오면 유대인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은 유대인의 구원만을 약속하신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8장에 보게 되면 오히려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와 잔치에 참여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또 우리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믿던 사람들은 쫓겨나리라 그렇게 얘기를 한 것을 볼 수 있죠. 사도 바울도 역시 이 점을 강조했고, 우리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면 천국의 마지막 세상의 모든 왕들과 세상의 모든 백성들이 들어오게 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처음부터 인류 전체에 대한 구원의 계획을 갖고 있었지 유대인에게만 특별한 구원의 계획이 있었던 것은 아니다는 점이죠. 자, 이것이 가장 명확하게 나타난 사건이 어딘가? 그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전까지는 교회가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또는 유대인이라는 민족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오순절 때 성령이 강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민족교회가 아니라 모든 사람, 얼굴색과 상관없이 언어와 상관없이 문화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다 교회에 들어오게 되는 세계 교회로 발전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부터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로는 민족교회는 의미가 없어지고 유대인의 민족교회, 이제는 세계의 교회가 의미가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로마서 11장 26절에 보면 온 이스라엘이 구원받으리라 이렇게 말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도 이 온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특정한 구원 계획을 가리킨다 이렇게 오해를 하는데, 사실 그 온 이스라엘의 표현은 이방인의 구원에 대하여 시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에 들어온 유대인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남은 자 총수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무조건 유대인이 다 구원받는다 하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신 유대인들 가운데 남은 자, 그 남은 자들이 구원받는 그 총수가 구원받기 때문에 온 이스라엘이 구원받으라 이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 구약 성경이든 신약 성경이든 어디를 통해서도 유대인에게만 특별한 구원의 계획이 있다는 것은 발견하지 못합니다. 유대인도 일반 백성과 똑같이 한 민족으로서 구원의 대상이 될 뿐인 것이죠. 우리 이 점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대인에게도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을 갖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